결국 위드 코로나를 시행한 지가 한 달 보름밖에 안 돼서 결국 아래도 코로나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결국 다시 거리두기를 재시행을 한 것이죠. 그래, 더군다나 해외에서는 기존의 델타보다도 훨씬 확산 속도가 빠르고 더 치명적인지는 아닌지는 아직 완전히 밝혀진 바는 없지만 오히려 델타보다는 치명률이 약하다는 전망이 우세하긴 합니다. 따라서 다시 세계는 국경을 봉쇄를 하기 시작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 영국에서는 오미크론 확진자가 누적 4만 명대를 기록하고 하루에만 2만 명이 넘게 발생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찌된 연문인지 그 오미크론에 걸린 사람들이 대부분 사망했다는 얘기는 들려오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밝혀진 통계에 의하면 오미크론으로 인한 사망자는 지금까지는 달랑 한 명 정도에 불과하다는 거죠. 그래서 말인데 이 혹시 그렇다면 이 오미크론은 그러면 오히려 확산시켜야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약간 조심스러운 전망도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델타 변이가 우세 중이라서 조만간 유럽 국가들에는 이미 오미크론이 빠르게 확산이 되고 있는데, 제가 북유럽 국가 중에서 스웨덴 여행지 영상을 봤거든요. 제가 여행 유튜브도 즐겨 보는데 이 여행 두 억신이라는 분의 채널을 보면 이 스웨덴은 무슨 다중 이용 시설 같은데 보니까는 마스크 쓴 사람이 거의 없었더라고요.
그런데 이 스웨덴은 세계 최초로 with 코로나를 시행했던 나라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닙니다. 결국 그때는 지난해였으니까는 아직 백신이 나오지 않은 때였고 해서 결국 그러니까 마스크도 안 쓰고 정상적으로 학교 등교도 하고 뭐 직장에 출근도 하고 그런 실험을 했거든요. 그냥 with 코로나라기보다는 집단 면역 실험이라고 했거든요. 하지만 그 결과는 스웨덴이 완전히 아작나고 말았습니다. 스웨덴의 총 인구가 1,000만 명인데 그 중에 지난해 자료에 따르면 그때만 누적 확진자가 50만 명에 달하고 사망자도 10,000명이 넘었다는 통계 자료를 본 적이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후로는 결국 방역 조치를 시행했는데 이번에 또다시 with 코로나, 이제는 with 코로나라고 해도 상관은 없지만 그래서였는지 마스크 쓴 사람이 보이질 않았거든요. 지금 최근 영상이거든요. 지난해 영상이 아니라 최근 12월 달에 시청했던 영상인데, 그래서 혹시 그렇다면 이건 지금 영국의 지난 사흘 동안 누적 확진자가 거의 10만 명대에 근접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미크론 확진자들, 물론 전체 확진자에서 사망자 수는 훨씬 더 많겠죠. 하지만 이 오미크론 확진자의 수에 한해서만 아직 사망자가 아직 한 명밖에 나오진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최근에 영국이 다시 락다운을 한다고 했는데, 근데 이 락다운이라는 게 어떤 나라는 셧다운이라고 그러는데, 그게 또 단계마다 다른가 봅니다. 지금까지 유럽 국가들 대부분이 전면 봉쇄를 했다가 하루에 만 명씩 나오고 그러니까는 이게 부분종 봉쇄도 약간 좀 완화를 했는지, 그래서 록다운이라고 흔히 록다운 되었다고 흔히 말을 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어찌되었든 우리나라가 하루에 7,000명이 확진이 되는데 사망자가 거의 뭐 100명 가까이 나와 뭐 90명대라고 하니까는. 그런데 영국은 최다 확진자가 7만 명대인데 그 중에 오미크론 확진자에 한해서만 그것을 통계자료로 보면은 뭐 확진자 수에 비해서 사망자 수가 거의 뭐 없다시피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거 차라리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델타 변이가 우세종이긴 하지만 물론 우리나라에서 오미크론 확진자가 거의 100명을 넘었으니까 누적으로 그 중에서 사망자는 아직 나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정말 그냥 단순 감기인지 그것도 변이가 50종이나 된다고 하는데 또 그리고 또 영국에서 오미크론 사망자는 동성애자라고 합니다. 이 오미크론이 에이즈균과 연관성이 있다고 하니까 그래서 이거 정말 우리나라도 한번 이 검토를 해봐야 할 필요성이 제기가 되는 것 아닌가 합니다. 계속 우리나라는 연일 최다 확진자가 나오고 또 치명률도 좀 높아지고 있음을 보면서 이 무언가 아니 영국의 사례를 좀 더 지켜보면서 결단을 해볼 필요성을 느낀다고 판단이 되거든요. 이 시각장애인 소녀가 있었습니다. 그는 세상을 원망하며 살았습니다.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모두 증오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단 한 사람은 예외였습니다. 그 소녀가 사랑하는 남자친구였습니다. 이 남자친구는 언제나 그의 곁을 지켜주었습니다. 그러자 소녀는 자신이 눈을 뜰 수만 있으면 그와 결혼하겠다고 입버릇처럼 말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정말 기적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누군가가 그 소녀를 위해서 두 눈을 기증했다는 것입니다. 각막 이식 수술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고 마침내 소녀는 세상을 볼 수 있게 되었던 거죠.
처음 뜬 그 옆에 한 남자가 서 있었습니다. 그가 그토록 사랑하던 남자친구였습니다. 그는 환한 표정을 지으며 상대에게 말했습니다. 이제 나와 결혼을 해주겠니? 하면서 사실상 프로포즈를 했는데 남자친구의 얼굴이 두 눈이 보이지 않았었던 것입니다. 남자친구가 그 소녀를 위해서 기꺼이 시각장애인이 된 것이었죠. 그러자 그는 남자친구의 청혼을 냉정하게 뿌리쳤습니다. 그가 눈물을 흘리며 애원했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결국엔 남자친구가 떠나고 며칠 뒤 그녀에게 편지 한 통이 도착했는데 그 서문에는 이렇게 쓰여져 있었습니다. 내 두 눈만은 언제까지나 아끼고 사랑해달라고 말입니다. 이 덴마크의 작가 안데르센이 쓴 동화 썩은 사과도 무척 감동적입니다. 가난한 노부부가 생계를 위해 가르쳤던 말을 팔기로 했습니다. 말은 그들에게 전세 재산이나 다름없었습니다. 할아버지는 말을 끌고 동네 장터로 향했습니다. 가던 도중에 말을 암소와 바꾸었습니다. 그리고 암소를 양과 바꾸고 양을 거위에 바꾸었습니다. 또 거위를 암탉과 바꾸고 마지막에는 썩은 사과 한 자루가 바꾸었습니다. 한 자루와 바꿨습니다. 할아버지는 주점에 들러 잠시 쉬어가기로 했습니다. 주점에는 두 명의 영국 신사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듣고 박장대소했습니다. 그가 집에 들어가면 부인한테 혼날 거라고 장담을 했습니다. 하지만 할아버지는 절대 그렇지 않을 거라고 반박을 했습니다. 그러자 두 영국인은 금화 한 자루를 걸고 내기를 제안했습니다. 이에 할아버지는 두 사람을 데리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부인은 할아버지를 반갑게 맞이했습니다. 할아버지는 부인에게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하나하나 이야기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그녀는 감탄하며 맞장구를 쳐주었습니다. 그럼 이젠 우유를 먹을 수 있겠다고. 양젖도 맛있고 털옷도 만들어 입고 거위털도 예쁘고 따뜻하시지요. 암탉을 잘 키우면 양계장 주인이 될 수 있겠네요. 이렇게 말을 하자 마지막으로 할아버지는 썩은 사과 이야기를 했습니다.
식초를 만들려면 썩은 사과가 필요했는데 참 잘 됐네요. 오늘 저녁에는 맛있는 사과파이를 해 먹어야겠네요. 라고 말하면서 할아버지가 썩은 사과 한 자루를 금화 한 자루로 바꾼 건 부인의 절대적인 믿음과 사랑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방정식은 어떤 문자가 특정한 한 값을 가질 때만 성립합니다. 반면에 항등식은 식에 포함한 문자에 어떤 값을 넣어도 늘 성립하면 등리입니다. 그러니 사랑은 방정식이 아니라 항등식이어야 합니다. 이번 보면은 제가 지난주에 촬영해서 설명해드렸던 영상인데 그만 15분을 넘겨버렸지 뭡니까? 계속 설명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는 그래서 이게 처음부터 다시 할 수도 없고 그냥 스마트폰의 형식상 이것은 이전의 영상을 이어서 제가 설명해 드린 것으로 판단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이어서 영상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